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성에 대한 관심이 줄어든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이러한 고정관념은 고정관념일 뿐이며 오히려 많은 노년층이 여전히 성적으로 활동적이며 심지어 자신의 성욕을 훨씬 더 많이 표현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죠. 대중의 믿음과는 달리 성적 욕망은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진이 실시한 연구 결과는 매우 명확했죠. 많은 노년층이 육체 관계를 자신의 행복과 삶의 질에 필수적인 요소로 여깁니다. 어떤 사람들은 노년기를 성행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로 보기도 하죠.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은퇴 후 자유시간의 증가, 자신의 성적 취향과 욕구에 대한 더 깊은 이해 등 여러 요인에 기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연구를 주도한 리자 베르디체프스키 교수는 노인들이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성적 욕망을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적 자기 주장의 증가는 은퇴에 따른 바쁜 업무 일정으로 인한 제약이 없고 자녀가 독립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인들은 성관계를 포함한 개인 생활에 훨씬 더 집중할 수 있는 더 많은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게 되기 때문이죠. 이 현상은 스탠퍼드 대학교의 심리학과 교수 로라 카스텐슨이 제안하고 있는 사회 정서적 선택성 이론과 일치합니다. 이 이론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정서적으로 만족스러운 경험과 인간관계를 우선시한다고 이야기하죠. 많은 경우 여기에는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결국 노인들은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킬 수 있는 더 깊은 정서적인 연결과 친밀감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또한 생물학적 변화는 노년층의 성생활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성의 폐경기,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 감소와 같은 신체적 변화가 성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러한 변화가 반드시 성욕을 제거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호르몬 대체 요법, 딸기부전 치료제 등의 의학적인 치료법과 성건강 제품의 발전으로 인해서 노인들이 활동적인 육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이전보다 훨씬 더 쉬워지고 있죠. 성행동 기록 보관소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건강 상태가 좋고 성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노인들이 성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에서는 성관계를 가질 수 있는 신체적인 능력과 성욕에 대한 욕구가 전반적인 건강 그리고 웰빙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죠. 따라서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은 노년기의 성적 만족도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싶은 욕구에도 불구하고 노인들은 문화적, 사회적, 심리적, 그리고 생물학적 문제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노인의 성적 취향에 대한 일반적인 사회적 태도는 이들의 성생활을 무시하거나 심지어 낙인을 찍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회 일반의 태도는 노인들에게 수치심이나 당혹감을 줄 수가 있죠. 성건강 전문 임상심리학자 페기 클라인플라츠 교수는 이러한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의사소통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욕구와 우려사항을 파트너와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노인들은 상호 만족스러운 해결책을 찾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죠. 그리고 미국의 퓨 리서치 센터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오십 세 이상 성인의 온라인 데이트 빈도수가 최근 몇 년간 두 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슷한 관심사와 욕구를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다양한 온라인 매체가 노인의 성을 이전보다 훨씬 더 로맨틱한 관계로 확장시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신체 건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정신 건강은 노인의 성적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울증 그리고 불안 상태는 성욕과 퍼포먼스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노화 및 건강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우울증을 겪는 노인들은 성관계를 할 가능성이 훨씬 낮고 그리고 성관계 만족도가 또한 낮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정신건강 상태를 치료하는 것은 성관계 만족도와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이죠. 노인의 성에 대한 문화적인 태도는 사회마다 매우 크게 다릅니다. 일부 문화권에서는 노인의 성생활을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축하하는 반면 다른 문화권에서는 금기시 되거나 낙인이 찍힐 수도 있죠. 이러한 문화적인 차이는 노인들이 자신의 성적 욕구를 인식하고 표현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루벤 대학교의 폴 엔젤린 교수의 유럽과 아시아 노인들의 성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유럽 문화에서는 노인의 성욕을 더 잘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 반면 일부 아시아 문화에서는 이것을 부적절하게 보는 경향도 있었죠. 이러한 문화적인 태도는 노인들이 성경험을 찾고 즐기려는 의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연구에 따르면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위해서는 열린 의사소통을 유지하고 의학적인 조언을 구하고 건강한 생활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정신건강 문제를 해결하고 문화적인 낙인에 맞서는 것은 노인들의 성적 웰빙을 더욱 향상시킬 수가 있죠. 사회가 계속 발전함에 따라 노인의 성욕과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필요를 인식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